신재생에너지란 기존의 화석 연료를 대신하여 지속 가능하고 환경 친화적인 방식으로 에너지를 생산하는 다양한 기술과 자원을 일컫습니다. 이를 통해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기후변화를 완화하며 지속 가능한 에너지 공급을 달성하고자 하는 것이 신재생에너지의 목표입니다. 신재생에너지의 주요 종류와 각 특징에 대해 알아봅니다. 태양광 패널을 사용하여 태양의 빛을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기술입니다. 태양광 발전 시스템은 단독주택에서부터 대규모 발전소까지 다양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태양의 열을 활용하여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태양열 집열기를 통해 물을 데워 난방이나 온수 공급에 사용하거나 집중 태양열 발전을 통해 전기 생산에 활용됩니다. 풍력 터빈을 통해 바람의 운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합니다. 육상과 해상 풍력 발전으로 나뉘며 풍력 단지를 조성하여 대규모 전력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물의 흐름이나 낙차를 이용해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대형댐을 활용한 전통적인 수력 발전 외에도 소규모로 물의 흐름을 활용하는 소수력 발전도 있습니다. 식물, 동물 폐기물, 농업 폐기물, 음식물 쓰레기 등의 바이오매스를 연소하거나 발효시켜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바이오 에너지는 전기, 열, 연료 등의 형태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지구 내부의 열을 이용하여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지열 발전은 주로 지표면 아래의 지열 자원을 이용하여 증기를 만들어 발전기를 돌리는 방식으로 전기를 생산합니다. 지열 난방은 주택과 건물의 난방 및 온수 공급에 활용됩니다. 해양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에너지를 활용하는 분야입니다. 파도의 움직임을 활용하는 파력 에너지, 조수간만의 차이를 이용한 조력 에너지, 해수의 온도 차를 활용하는 해양열 에너지 변환 등이 포함됩니다. 수소를 에너지원으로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수소는 연료전지 등을 통해 전기 에너지로 변환할 수 있으며 연소를 통해 직접 에너지를 생산할 수도 있습니다. 수소는 주로 물의 전기 분해를 통해 생산되며 재생에너지로 만든 수소는 그린 수소라고 불립니다. 이러한 다양한 신재생에너지 종류는 각각의 장점과 단점, 응용 분야, 에너지 생산 방식이 다르므로 환경과 지역 상황에 따라 가장 적합한 신재생에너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재생에너지는 기술 발전과 정책 지원에 힘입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미래 에너지 시스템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신재생에너지의 미래 전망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기후변화와 관련된 글로벌 이슈, 그리고 탈탄소화의 필요성이 전 세계적인 흐름으로 자리 잡으면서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관심과 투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요한 글로벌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 세계 여러 국가와 기업들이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목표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신재생에너지의 도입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태양광 및 풍력 기술의 발전으로 비용이 크게 감소하고 효율성이 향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은 신재생에너지의 대중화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국제기구는 신재생에너지 산업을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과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금 감면, 보조금, 재생에너지 구매 의무 등이 그 예입니다. 신재생에너지 분야에 대한 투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프로젝트와 관련한 녹색 채권 및 이에스지 투자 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흐름과 전망을 고려할 때 신재생에너지는 미래의 에너지 산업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속 가능하고 친환경적인 에너지로의 전환은 기후변화 대응뿐만 아니라 새로운 경제적 기회도 제공합니다. 신재생에너지의 바이블이 될 저희 신재생에너지 가이드는 매년 신재생에너지 업계의 동향 및 전시회, 홍보관 및 설치 사례 등을 소개합니다.